배송일자 지정, TV 생생정보, 해남 정품 황금배추 20kg HACCP 인증 절임배추, 김장배추 절인, 황금배추 항암배추 황금절임배추 55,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배송일자 지정, TV 생생정보, 해남 정품 황금배추 20kg HACCP 인증 절임배추, 김장배추 절인, 황금배추 항암배추 황금절임배추 55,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배송일자 지정, TV 생생정보, 해남 정품 황금배추 20kg HACCP 인증 절임배추, 김장배추 절인, 황금배추 항암배추 황금절임배추 55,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배송일자 지정, TV 생생정보, 해남 정품 황금배추 20kg HACCP 인증 절임배추, 김장배추 절인, 황금배추 항암배추 황금절임배추 55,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배송일자 지정, TV 생생정보, 해남 정품 황금배추 20kg HACCP 인증 절임배추, 김장배추 절인, 황금배추 항암배추 황금절임배추 55,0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